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투자자를 위한 방송 부처티비에 붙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좀 가벼운 이야기로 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음, 여러분 혹시 예전 미국의 금주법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시나요? 미국 금주법은 어, 예전 미국에서 세계 대, 대전 좀 지나고 난 뒤에 세계 전쟁, 세계대전 중에 한껏 높아진 여성들의 목소리가 전후에도 직장에서의 남녀 평등, 더 나아가서 정치적 평등을 소리 높여 외치기 시작하면서 그 결과 대부분의 미국에 있는 여러 주에서 성별에 따른 투표권 제한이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성들의 치마 길이가 점점 짧아지고 긴 머리 대신 발랄한 단발머리가 또 유행을 하고, 그와 함께 여성들의 흡연 또는 어, 여성과 남성들이 함께 관능적인 재즈 음악에 맞춰 새벽까지 춤을 추고, 이런 어, 도덕적인 금주법이 시행되기 전까지 굉장히 문란하기 때문에 이것을 규제를 해야 된다. 이 모든 것의 원인은 술에 있다고 했던 내용이 금주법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사실 그 시작은 여러분 잘 아시, 아시겠지만 미국은 청교도들이 세운 국가입니다. 미국에서 각 교회의 독립자치를 주장하는 조합교회가 앞장서서 금주운동을 만든 것이 천팔백팔 년이었고, 천팔백이십육 년 보스턴에서 결성된 전미 금주협회가 삼 년 뒤인 천팔백이십구 년 무려 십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이 금주운동이 추구하는 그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주류, 주류 판매 양조의 금지로 뉴 잉글랜드에서 어, 출발하게 되죠. 천팔백사십육 년과 천팔백오십오 년 사이에는 메인주를 필두로 해서 총 열세 개의 주가 금주를 시행했었습니다. 어, 그러나 남북전쟁 후인 천팔백육십오 년, 천팔백육십육 년에는 모두 폐기하기에 이르렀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세계대전이 발생하고 나서 천구백십 년 새로이 금주운동이 이제 고개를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에는 아홉 개 주에서, 그리고 사 년 후에는 천구백십육 년 스물세, 스물세 개의 주가 금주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어, 이런 세계 일 차 대전을 발생시켰던 독일인에 대한 그런 히스테리가 금주법의 힘, 이제 금주를 법의 힘으로 이제 강하게 더 만들어내는 현상을 불러일으키게 되죠. 다들 아시겠지만 그 일 차 세계대전 초기에 미국은 중립을 지키다가 음, 미국의 전기 항모선이 독일 유보트로부터 공격을 받고 침몰하던 와중에 미국은 참전하게 된다는 거 사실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그때 이제 식량 통제에 관한 법률이 통과되고, 그리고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 이제 식량을 통제하기 시작하면서, 잘 아시겠지만 곡류들이 보통 술의 원료로 쓰이다 보니까 우선 위스키와 같은 증류주의 제조가 중단되었고, 그리고 밀로, 이 밀과 혹은 그, 그래도 대체품으로 쓰이던 보리들이 이 맥주를 만드는 양조가 포주 사업자에게도 굉장히 큰 타격이 따를 정도의 제재가 들어오게 되죠. 전시의 식량 절약, 작업 능률의 향상, 그리고 맥주 산업을 손에 넣, 이게 손에 넣고 있던 독일, 이런 이 독일에 대한 반감, 이것들이 다 얽혀서 발생하고, 그리고 이 자체가 정의라고 믿고 있었고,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은 필수제도 아닌, 그리고 술을 마시면 일의 능률도 떨어지며 공장 근로자들이 나태해지고 가정에 있는 남편은 폭력을 행사하며 젊은이들은 그 술에 취해 또는 그 술과 함께 재즈에 취해 문란한 생활을 하고 있다. 이것을 정화하자. 정의롭게 이 나라를 다시 한번 깨끗하게 만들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더 좋은 나라를 만들어보자. 그러기 위해선 반드시 금주를 해야만 한다. 이것이 바로 전국적인 금주 운동을 불러일으키게 되게 됩니다. 결국 이 해당 금주 운동은 당시 그 윌슨 대통령의 비토에도 불구하고 발안자였던 벌스테드 의원의 이제 십팔 차 수정안이 의회를 통과하면서 천구백십구 년 드디어 효력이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것은 천구백이십 년 일월 이십일부터였는데요. 음, 이 금주법은 사실 굉장한 역효과를 낳게 됩니다. 이 법률 때문에 술은 밀수, 그리고 밀송, 밀매하게 되는 이 갱 조직들이 거대하게 분화되고 세분화되고 그리고 돈을 벌게 되면서 말 그대로 광란의 천구백이십 년대를 불러내게 되죠. 여러분들 혹시 밀턴 프리드만이라는 경제학자를 아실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익숙한 이름도 있으실 거고 익숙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정책과 제도에 대한 평가는 결과가 아닌 의도 그 자체로 평가하게 된다면 그것은 엄청난 실수이다라고 했던 말이 있습니다. 의도는 너무나 순수하고 그 의도 안에 있는 정의는 매우 확고했습니다. 맞습니다. 정의죠. 술. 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술 자체는 악마의 음료와 똑같은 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술을 금주법, 술을 불법으로 만들고 술을 규제하게 되었을 때 시중의 밀주 가격은 일반적인 도정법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던 술값의 거의 세 배에서 아홉 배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돈은 이 술을 유통할 수 있는 어둠의 힘을 가지고 있는 마피아들에게 집중되게 되죠. 건전하게 세수의 안정화를 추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술이 악이다라고 규정을 하게 되면서 그 술은 그리고 그 금주법은 무고한 희생자들을 낳게 됩니다. 세금은 급속하게 상승을 했고, 그리고 이 금주법으로 이득을 본 사람은 금주법이 불법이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어둠 속에서 여기에 투자를 하고 이것을 만들어냈던 마피아들이었죠. 굉장히 비슷한 사례가 현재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도 있었습니다. 과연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는 부동산 투자자분들은 악인가요? 규제가 과연 부동산 가격, 자산 가격, 경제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긴 한 것인 걸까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겠지만 규제가 있을 때마다 일시적인 하락 혹은 일시적인 보합 구간이 반드시 따라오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규제가 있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다시 한번 급등을 하고 이 급등 구간은 계단식이라는 표현까지도 아까울 정도로 매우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능을 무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주법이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는 사람은 누구나 술이 필요할 때가 있고 그 술자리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 해왔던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과 성경 구절 외에 다른 걸로 모든 사람들이 대체할 수 있다고 하는 건 굉장한 오만이었고, 그 술과 함께 인류가 지니고 있었던 기쁨의 파티 또는 슬픔의 이별, 털어낼 수 있었던 그 위안이 됐던 술들은 불법이 되어버렸었던 거죠. 인간의 본능은 또다시 이십일 세기에 투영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자신의 자산, 자신의 가지고 있는 재산들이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비싸지길 원하는 게 모든 사람들의 본능입니다. 부동산 투자, 주택에 대한 투자는 기본적으로 나의 실거주와 함께 내가 살고 있는 이 실거주하고 있는 집이 자산의 역할도 함으로 이 자산이 더 비싸지길 원하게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본능을 무시한다면, 그리고 인간의 욕구를 무시한 규제라면, 그리고 시장 논리 자체를 무시하고 있는 규제라면 과연 그 규제가 온전한 힘을 낼 수가 있는 걸까요? 설령 그것이 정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말씀드렸던 금주법은 천구백삼십삼 년 수정안 제이십일 조에 의해 폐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훨씬 이전이었던 천구백이십이 년 금주법의 발안자였던 볼스테드는 의회의 선거에서 패했었고, 천구백이십구 년 사실상 대공황이 찾아왔던 미국의 주식시장의 폭락으로 이미 그 끝은 규제가 사라지기 전부터 실제로 사라진 후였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의 변동 추이를 보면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있습니다. 일일삼 대책, 팔이 대책, 이이공 대책, 구일삼 대책, 십이일육 대책, 그리고 다시 연말과 연초로 이어졌던 삼 연속의 대책이 있을 때마다 과연 주택 가격은 어떻게 되었었나요? 여러분들 그 차트를 한번 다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트가 말하고 있는 것은 밀턴 프리드먼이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그 말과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끝으로 그런 말이 갑자기 떠오릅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했던 말입니다. 아무리 나쁜 결과로 끝난 일이라고 할지라도 처음 의도는 분명히 선한 것이었다. 다시 한번 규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